이번 주에는 어떤 영화들이 개봉했을까요? 개봉작들을 소개하는 순서입니다. 이번 주 극장가에는 영화 스물을 만들었던 이병헌 감독, 클래식의 곽재용 감독, 배우에서 감독으로 데뷔한 그레타 거윅까지 친숙한 감독 라인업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차례로 만나보시죠. 최초 탈출 마술 공연 중 마술사 류는 예기치 않은 사고로 연인 아야와 이별하게 됩니다. 그와 이름이 비슷한 류는 연인과 이별 후 무의미한 삶을 보내던 중 뉴스를 통해 류의 실종 소식을 접하고 운명에 이끌리듯 홋카이도에 찾아가는데요. 그곳에서 연인과 꼭 닮은 아야를 만나게 됩니다. 같은 아픔을 가진 두 사람, 마술 같은 로맨스를 시작하는데요. 유명 웹툰을 원작으로 한 한일 합작 판타지 로맨스 영화 바람의 색입니다. 엽기적인 그녀와 클래식을 만들어낸 로맨스의 거장 곽재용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는데요. 각각 1인 2역을 맡은 남녀 주인공의 연기 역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당신의 17살, 반짝이는 사춘기 시절을 떠올릴 수 있는 영화입니다. 부모가 지어준 이름 대신 스스로 레이디버드라 칭하는 고등학생 크리스틴.
I gave it to myself. It's given to me by me.
화려한 뉴요커가 되고 싶지만 마주한 현실은 캘리포니아입니다.
Ladybird always says that she lives on the wrong side of the tracks, but I always thought that that was like a metaphor.
세상을 향해 거침없이 반항하는 미운 17살 레이디버드의 이야기를 그렸는데요.
She has a big heart, your mom. She's warm, but she's also kind of scary.
청춘 영화로 호평받은 프란시스 하에서 사랑스러운 매력을 보여준 배우 그레타 거윅의 감독 데뷔작입니다.
We're afraid that we will never escape our past.
실제 캘리포니아에서 자란 감독 자신의 이야기를 녹여내면서 더욱 진솔한 스토리를 만들어냈네요.
We're afraid of what the future will bring. Afraid we
7살 덕구와 어린 여동생 덕희. 어린 두 남매의 유일한 보호자 할아버지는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게 됩니다. 세상에 남겨질 손주들을 위해 특별한 이별 선물을 준비하는데요. 62년간 끊임없이 드라마와 연극을 넘나들며 무결점 연기를 선보였던 국민 배우 이순재. 그의 노개런티 출연으로 더욱 화제가 됐었죠. 극을 위해 인도네시아 현지 촬영까지 감행한 열정이 영화 곳곳에서 묻어납니다. 보기만 해도 가슴 따뜻해지는 덕구네 집으로 놀러오세요. 지금까지 투데이 핫무비였습니다.